자, 고수를 찾아서 두 번째 편입니다. 자, 여기는 대전 홍도동에 왔고요. 잘 아는 형님 모시고 이렇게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백 대 백오십으로 놓고 그 오비 대 와이비의 명예를 걸고 저녁 내기 네. 곱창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가시죠. 단판입니다. 네, 배치해 주세요. 심판님. <laughs>
없어. 야, 너무 진지하게 치면 안 돼. 선취점.
아우. 어, 너무 정확해. 아, 정말 뒷공 명당.
점.
어?
오오오오. 쿠션 두 개인가?
네.
또? 한 시간 반 예상한다. 한 시간 반.
아,
오호.
아, 나이스 큐다.
와, 야. 오, 너무 차분하게 치는데.
아, 어, 예.
야, 쉽게 봐야지.
성공.
아니, 왜 겐세이가 왜 경고야?
어우, 어이구, 아이고, 세상에.
이거 뭐, 뭐야, 이거 뭐야?
아, 이런 걸 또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
어, 안 맞았어.
안 맞았어.
안 맞았다고요?
안 맞았어. 열심히 살아야 돼요. 맞았습니다.
아니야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죽었습니다. 아, 뭐 이상한 거 치고 있어. 어, 예. 아, 아,
둘 다, 둘 다 맞았어요.
아, 진짜. 오, 밀어주고 돌아오면 아우,
와. 어, 또 그림 그려.
밀어드렸습니다. 아,
아, 나 이게 진짜 눈이 침침해서 이런 게 안 보여.
Nope. 아, 이거 어디? <laughs> 나오세요.
아, 아.
아이씨, 회전 엄청 들어갔네. 어, 예.
어, 이거 뭐야?
모이고. 와우. 아. 보셨어요?
봤지? <laughs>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쫑이다.
아유, 죄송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씨, 죄송합니다. 어우, 어깨. 아, 까비. 어호. 아하. 어우.
살려는 드릴게.
아, 또 새?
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지금 누구 놀리는 거야?
응, 놀리는 거야, 이 개야.
뭐? 이런.
와, 나 이거 치는 거 처음 봤어.
어, 안 돼. 가지 마. 아.
나이스. 아씨.
나이스. 어, 뭐야.
어우.
나이스.
뒤로 송.
와. 아, 아이고. 아이고.
아.
아.
역전.
와, 튀네.
에이씨. 뒤로.
오, 뭐야, 이게.
정지하면 아니죠?
네. 한 내년 가을쯤 오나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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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없어, 없어.
아, 왜 이렇게 길어?
길어, 길어.
우후.
아, 아.
없어, 없어. 어허, 오호.
아, 아, 나 정말.
감사하고요. 와.
아, 까비, 까비.
이러면?
아깝다.
아, 나 미치겠네.
하하, 길다.
Nope.
아.
아, 이 수술 실패. 아, 이거 어떻게 치라고 자꾸 주죠.
아, 안 가네.
아,
와. 뒷공.
오! 나이스.
우와. 감사합니다.
따봉! 착하게 살아.
열심히 쓰겠습니다. 와. 저는 왜 안 되는 걸까요, 이게?
여기.
흘리지 않는 이유는 매력이 없기 때문이야.
석점. 와.
우와. 들어갔다. 들어갔다.
오.
들어갔다. 들어갔다.
Nope. Nope.
어서 와. 와.
Nope.
나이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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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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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어, 안 닿았어. 오.
와.
아이고.
Nope.
와, 이거 넘어갈 뻔.
Nope. Run.
으. 아싸!
Nope.
아, 잘못 쳤네, 또.
이거 안, 이거 왜 안 맞냐.
와.
나이스.
회전!
Nope.
공은 주고.
요거 한 손으로 치시면 오 점.
아, 진짜?
<laughs> 오 점. 일 점.
우와, 뭐, 죽을 뻔.
Nope.
와우.
아, 진짜.
길게.
아, 너무 쫄았네. 와.
와, 와.
아.
난가.
심판은 이제 퇴근하겠습니다.
<laughs> 심판 퇴근. 와, 이건 뭐지? 쫑. 아하. 끌어치기. 한 점.
잘 쳤다.
어이구야. 감사합니다.
죽는다잉. 우와, 우와.
못 먹어도. 아, 진짜 잘 쳤. 뒤로 쏙. 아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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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야. 했어. Nope. Nope. 잘 쳤다. 일 점.
이게 안 되네.
들어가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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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나?
아.
야, 야. 끝났어.
자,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일단 제가 이겨버려서 일단 고수는 아니었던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아.
뭐 저녁 하시면 되고요. 고수를 찾아서는 계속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에 꼭 다시 도전하겠습니다.
예, 다음번엔 도전자예요.
아.